올려놓고 계란 후라이 먹자 이제.
대표님, 오늘 또 뭐 하세요?
어, 네. 시그마 레인지랑 비교해서 어떤지 한번 비교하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계란 후라이 한번 구워보려고 지금 왔습니다.
음.
얼마나 화력이 차이가 나는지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먼저 불을 킴과 동시에 시작 버튼 눌렀습니다. 불은 항상 가스를 땡기고 가스 나온 소리, 그 다음에 이렇게 땡기면 이런 식으로 옛날 방식으로 많이 하는 건데 요즘에는 돌리는 건 나오고 한데 아직까지는 이게 클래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네. 오.
마찬가지로 땡기고 어, 지금 불이 안 들어온 게 있죠.
다 익은 거에 기준에.
몇, 몇 군데 안에 가스 구멍이 막힌 거예요. 이게 찌꺼기 같은 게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이제 음식물이 껴서 가스가 통과가 안 되면서 이렇게 막힌 현상이 나오고, 가스도 많이 들어간 데 비해 화력도 안 나오고 손님들은 컴플레인 나오고. 계란 후라이 신품 렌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예쁘게 잘 붙네.
이런 식으로 버너가 이렇게 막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됐기 때문에 가스가 일로 지나와서 요, 요 사이로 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요 끝에 막혀 있죠. 막혀 있는 틈과 요 구멍 있죠. 여기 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구멍에서 가스가 나오게 되고, 여기 지금 가스가 가득하겠죠. 요 틈 사이, 요 사이드랑 두 군데서 불을 발생하게 되고, 중요한 거는 이 위에면은 매끄럽기 때문에 이 위에로 양념 같은 거 떨어진다 해서 타가지고 구멍이 막혀서 아까 저 일자석스에 쓴 것처럼 되는 일이 없습니다.
오, 대표님, 이거는 불이 왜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불이 올라오는 거는 요 불구멍을 안 열게 되면은 불구멍 막아볼게요.
아, 이게
막으면 불, 불이 빨갛게 되죠.
아, 아, 예.
이러면 잘못된 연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열어가지고 불구멍을 항상 열어서 공기가 통하도록 해야 됩니다.
아, 적당량 맞추면 되네요.
네네, 이렇게. 타이머 let's get it! 계란을 구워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시그마 버너는 양념도 떨어지지 않고 불도 굉장히 강력한 걸로 지금 판명되었습니다. 보기도 깔끔하고 청소도 쉽고 화력이 좋아가지고 짧은 시간에 많은 매출을 낼 수 있는 시그마 버너 믿고 구매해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배송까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핑몰 들어오셔가지고 구경하시고 구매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란 후라이 먹자 이제.